MSL을 더욱 재밌게 즐겨보는 시간, 한승연의 MSL BREAK! 이번 주 목요일 5월의 첫날, 그렇게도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레나 MSL의 멋진 개막전이 펼쳐지는데요. 하루에 모든 것이 결정되어 버리는 one day dual 토너먼트 아레나 MSL 32강전. 정말로 박진감 넘치는 승부가 목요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번에는요, 어떤 선수가 부활을 하고 어떤 선수가 이변의 주인공이 될지, 그리고 최후의 승자는 과연 누가 될지 벌써부터 정말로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한승연의 MSL 브레이크에서는요, 이번 주에 예정되어 있는 아레나 MSL의 32강의 A조 그리고 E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오랜만에 외쳐보는 구호인데요. MSL을 뜨겁게 달굴 정말로 소중한 화끈한 프로게이머들 hot player! 이번 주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hot player는요, 지난 시즌 MSL 우승자였죠. 저그 역사상 가장 용맹한 제왕 이제동 선수입니다. Hot player 스타트! 모든 전설의 파괴자, 새로운 전설의 창조자, 저그 역사상 가장 용감한 제왕 이제동 선수. 에버 스타리그 2007 우승, 그리고 곰TV MSL 시즌4 우승, 팀을 후길리그와 통합 챔피언전 우승으로 이끌었고 2007 올해의 선수상의 케스파 랭킹 1위까지. 2007 시즌은 그야말로 이제동을 위한 한 해였는데요. 하지만 올 시즌 시작은 좋지 않습니다. 온게임넷 스타리그 본선에서 2패로 탈락했고 프로리그에서도 1승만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부진한데요. 4월에 극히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제동 선수. 과연 5월의 첫날 부진을 깨끗이 씻어내고 챔피언으로서의 명예를 지킬 수 있을지. 많은 팬들이 디펜딩 챔피언 이제동 선수의 행보에 시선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4월만 되면 이상하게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이제동 선수. 하지만요, 이제 4월은 끝나고 5월의 첫날 시작되는 아레나 MSL에서 MSL 2회 우승에 빛나는 김택용 선수를 상대로 그동안의 부진을 모두 씻어낼 수 있을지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준비한 첫 번째 경기, 한 번 보고 두 번 봐도 또 보고 싶은 바로 그 경기죠. 개막전에서 맞붙는 이제동 선수와 김택용 선수의 블루스톰 명승부, 오늘의 첫 번째 게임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시작해볼게요. MSL BREAK. 이 두 선수의 블루스톰 경기는요, 정말로 언제 봐도 멋있는 명승부인 것 같은데요. 상대 전적 1대1로 맞서고 있는 두 선수, 과연 이번에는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A조의 다른 멤버 진영수 선수와 김동건 선수 역시 A조를 더욱더 재밌게 만들어줄 선수들로 꼽히고 있는데요. 잠시 후 2부에서는요, 이번 주 토요일 7시 30분에 펼쳐질 아레나 MSL 32강전 2조에 관한 이야기 들고 돌아올 테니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MSL을 더욱 재밌게 즐겨보는 시간, 한승연의 MSL BREAK. 이번 주부터 시작될 아레나 MSL, 아레나 MSL의 32강전을 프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고 있는데요. 제가 준비한 오늘의 두 번째 핫플레이어, 정말로 오랜만에 MSL에 복귀한 바로 이 선수! KTF 매직엔스의 에이스에서 이제는 이스트로의 에이스로 변신한 완전 소중한 그 이병민 선수인데요. 그렇다면 이병민 선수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모두 함께 보실까요? 핫플레이어 스타트! 가장 꾸준한 프로게이머로 정평이 나있는 선수, 이스트로의 이병민 선수. 2007 정규리그를 끝으로 이병민 선수는 거의 프로리그에 나오지 못했고 숙소를 나와 은퇴 위기에 처하기도 했는데요. 올해 1월 KTF 매직엔스를 떠나 이스트로로 전격 이적한 이병민 선수. 서바이버 토너먼트에서 10개월의 공백이 있는 선수라고는 믿어지지 않는 멋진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세 시즌 만에 MSL 복귀 성공! 그리고 얼마 전 있었던 프로리그에서는 임요환 선수를 물리치면서 343일 만에 프로리그 승리를 따내는데 성공했는데요. 과연 이병민 선수가 베테랑 프로게이머들의 부진을 깨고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모든 베테랑 프로게이머들이요, 세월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한 명 한 명 무너지고 있는 가운데 오히려 MSL에 복귀해서 어린 선수들과의 한판 승부를 당당하게 준비하고 있는 이병민 선수. 과연 이번 시즌 베테랑 프로게이머들의 확실한 희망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지 정말로 기대가 됩니다. 그럼 제가 준비한 오늘의 두 번째 경기는요, 이병민 선수가 감동적인 MSL 복귀를 이뤄냈던 바로 그 경기! 박성준 선수를 상대했던 블루스톰 경기 함께 볼게요. MSL BREAK! 5월 1일 목요일 오후 6시 30분 아레나 MSL의 개막전 32강 A조 경기가 펼쳐집니다. 디펜딩 챔피언 르카프 오즈의 이제동 선수가 출격하고요. SK텔레콤 T1의 김택용 선수, STX 소울의 신영수 선수, 그리고 삼성전자 칸의 김동건 선수가 16강 진출을 향한 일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5월 3일 토요일 32강 2조의 경기는 저녁 7시 30분에 진행이 되는데요. 지난 시즌 8강에 진출하며 건재함을 과시했던 위메이드 폭스의 이윤열 선수, KTF 매직엔스의 프로토스 이영호 선수, 이스트로의 이병민 선수, 그리고 MBC 게임 히어로의 서경종 선수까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4명의 선수들이 치열한 한판 승부를 펼치게 됩니다.
한승연의 MSL BREAK 벌써 1시간 반이 지나고요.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 MSL은요, 최강자가 완성되는 리그이기도 하지만요, 정말로 의외의 주인공이 최강으로 떠오르는 경우도 많은데요. 하지만 팬이 없다는 이유로 실력에 비해서 저평가받고 있는 선수들 아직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선수를요, 소신껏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응원해주시길 바라고요. 매주 수요일 오후 5시 본방사수! 저 승연이는요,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32강 경기와 함께 돌아올 것을 약속드릴게요. 안녕.